왕자님이 보증해준다면 믿을 수 있어.
다 좋은데 눈웃음 지으면서 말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어.
<laughs> 라피야! 라피야, 너 이제 확실한 정실이구나. 얘 그냥 숨 쉴 때마다 그냥 정실 무빙 하는데, 이제?
그 지휘관님, 라피, 네온, 나 다음 작전에서는 빠질게.
아, 아, 어디가? 바디 교체해서 오려고? 아니, 왜 빠져? 아, 진짜. 벌써 이렇게 다음 아니스 떡밥을 준비한다고? 아, 정말. 이제 다음은 아니스 떡밥이 먼저인 것 같죠? 이렇게 된 거 보니까. 근데 미드는 좀 너프하긴 해야 돼.
잠깐 좀 빠지고 싶어. 괜찮지?
음, 더 강해져서 돌아와라. 이제는 에스에스알로 올 때가 된 것 같아. 어라? 지휘관 진지 빠는데? 잠깐만.
라피도 파워업했고 지휘관님 명성은 날이 갈수록 높아져 가는데 다음 일도 엄청 중요할 것 아니야.
너만큼 중요한 건 없어.
발목 잡을 순 없잖아. 지금 나랑 네온이 도움이 돼?
원래도 도움이 안 되긴 했어. 지금이 아니라 근데 원래도 살짝 도움이 안 되긴 했어.
어? 예? 저까지요? 저는 왜요?
아, 저 네온 처리해줘. 너 가면 네온 내가 처리해야 되는데.
알겠어.
왜 알겠어요? 난 모르겠다니까. 라피 너 지금 아니스 한 명 사라져가지고 좋은 거 아니지?
그럼 저도 같이 갈래요.
아, 이렇게 같이 빠져? 아, 그래. 아, 아, 아니스 갈 때 네온 혼자 남는 건 오버라고 생각하긴 했는데.
지휘관,
라피, <laughs> 라피 변했어! 원래는 내가 하는 의견 다 따라줬는데. 라피 변했어.
라피, 고마워.
음식에 화풀이 하듯 앞에 놓인 미트볼을 <laughs> 입에 우겨 넣었다. 아, 지휘관도 갈수록 에고가 강해지네. 이, 이 남자 은근 똥꼬집이 있어가지고, 아.
죄송합니다.
헉! 라피가 만든 음식이 지금 맛없다고 했어? 화풀이 하는 거야, 지금? 뭐야, 너 왜 안 가? 너 왜 안 가?
아, 실례했습니다.
<laughs> 아, 같이 자자고? 아, 진짜. 어?
분위기에 편승해볼까 했습니다.
라피, 너 진짜 정실 무빙 완전히 그냥 미쳤구나.
가보겠습니다.
가지마. 아! 지휘관은 남자 아니야.
그런데 너희도 잊은 것 같아 말해두는데 네온은 내가 너희한테 심어놓은 스파이다.
뭐를 잊었지? 아니, 스파이라며요. 아니, 스파인데 이렇게 왜 대놓고 말해?
아,
아는 뭐야? <laughs> 어? 쨍그랑? 아, 뭔가 느낌이 좋지 않아. 뭔가 <laughs> 패급, 패급 보는 거 아니야? 아, 잠깐만.
히어로 멋진 등장!
너가 왜 나와?
아니, 창문 왜 깨고 맨홀 왜 뒤집어놨냐고.
맥스웰은 정상이야.
멋있게 등장하기 위함이다!
아, 진짜 어이가 없네.
멋있게 등장하기 위함이다.
와.
까짓거 내가 보상하면 그만이다.
돈은 있고?
돈 좀 빌려줘.
<laughs> 돈 좀 빌려줘. 와, 근데 아니스랑 네온 가고 아니스 네온만큼 심각한 애들이 왔는데?
응.
흠.
왕자님, 따로 움직여도 될까?
혹시 쟤네랑 같이 있기 싫어?
머리가 너무 아파.
<laughs>
시끄러워서 고통스럽.
우리가 저 둘을 불편하게 만들었나?
와, 인지도 못해?
그래.
그래 그래. 정말인가?
그 와중에 이 사람 그분 왜 애칭 만드냐?
내가 널 불편...
왜 지 혼자 그래 그래라고 해? 아, 진짜. 그래 그래. 그분 찡그리는 표정 너무 귀여운데.
그럼 쓸 수 있는 방법이...
믿는다. <laughs> 어, 오,
믿을게.
믿는다.
오.
왕자님이 보증해준다면 믿을 수 있어.
다 좋은데 눈웃음 지으면서 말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어.
<laughs> 라피야! 라피야, 너 이제 확실한 정실이구나. 얘 그냥 숨 쉴 때마다 그냥 정실 무빙 하는데 이제? 눈웃음 지으면서 말하진 말았으면 좋겠어. 꼬리치지 말라고.
그래, 그
<laughs> 나도 이제 그부보단 그래 그래라고 하고 싶긴 해.
그레이브 때문이야.
<laughs> 그부. 음.
아름다워.
<laughs> 아, 근데 신데렐라 캐릭터 한결같아서 되게 좋다. 뭐만 하면. 아름다워.
못 본 사이 수비 범위가 아주 넓어졌네.
지휘관을 보고 배운 것도 있어. 수비 범위가 아주 넓거든. 여러 가지 의미로
라피야, 너 미치겠다. 너 원래 이렇게 숨 쉴 때마다 flirting하는 애던가? 얘 진짜 미치겠네. 모든 멘트가 이렇게 의미심장하고 모든 멘트가 이렇게 정실, 정실 같은 애였나, 얘가?
가리지 않지.
가리지 않지. <laughs> 맞긴 해. 방은우는 가리지 않아. 아니스? 설마. 나 기대해. 아니스 떡밥 이렇게 바로 풀어주는 거야, 설마?
사장님,
오.
Oh, my Anis! 힘들면 언제든 컴백해도 돼요. Me는 always 기다리고 있어요.
응?
저 이제 정식으로 은퇴할까 싶어서요.
헉! 떡밥 푼다, 떡밥 푼다!
Oh.
지금 무슨 얘기가 오고 가는지 전혀 이해가 안 되는데요?
그니까. 좀 너가 빨리 물어봐서 이것 좀 어떻게 해봐. 떡밥 좀 더 풀어봐.
은퇴라니 무슨 은퇴요? 아니스 여기 직원이었어요?
나 <laughs> 예전에 아이돌 했었거든.
어?
그 <laughs> 트윙클 트라이스타라고, 아, 줄여서 티티스타.
구려. <laughs> 아이돌 이름 구리네.
저는 예전에 선생님이었어요.
어? 네온이 선생님이래요.
뭐? 네가? 아니, 네가 무슨 재주로?
제가 하고 싶은 말을 바로 해주시네요.
나는 진짜야.
아, 뭐야? 쟨 가짜야? 우와! 너무 예쁘다! 우와, 미친 거 아니야? 테니스! 테니스! 너무 예쁘잖아! 지금 활동 때가 아니라서 미드 비율이 조금 박살난 것 같아. 네온이 의심할 만하다.
그랬던 분이 어쩌다 이런 꼴이.
너 임마.
저는 한숨 자고 올게요.
갑자기, <laughs> 갑자기 자러 간다고?
Yes!
머스탱 좋은 사장님.
Me는 아니스가 다시 컴백할 것을 trust 하고 있었으니까요.
하지만 컴백 안 하죠?
But 정식으로 은퇴라니 쇼크해요.
은퇴하죠? <laughs>
Big shock!
아, 이 머스탱이, 머스탱이 아니스 투자한 거 많아가지고 어떻게든, 어떻게든 수익 내려고 장기 휴가로 때려버렸더니 은퇴를 해?
허락해 주세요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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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아직 회수 다 못했다고! <laughs> 아직 투자금 회수 다 못했다고! 일 더 하라고!
You에게 지금까지 투자했던 everything을 돌려받아야겠어요!
아, 진짜야? <laughs> 진짜였어! 내가 투자한 돈이 얼만데! 회수해야지! 이러려고 내가 장기 휴가 때린 건데, 어?
My Anis, you는 은퇴 공연을 해주셔야겠습니다.
어? 우리 아니스 은퇴 공연 보는 거야? 설마 아니스가 예쁜 옷 입고 노래 부르는 거 보는 거예요, 설마?
예? 지금 그런 걸 할 때가...
No more talk!
너무 척.
네가 원하는 건 단 하나. 티티스타의 아니스 은퇴 공연입니다.
예! 나도 원해!
협상은 impossible. Do you understand?
우후!
진짜냐고!
You, 네온!
설마? 설마 너도 같이?
저요?
얜 왜?
You를 아니스의 임시 매니저로 임명합니다.
아, 매니저셔.
아니스를 help해서 은퇴 공연을 순조롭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. 하하하! 엔터테인먼트!
엔터테인먼트!
엔터테인먼트고 나발이고 뭐냐고요, 이게!
모르겠고 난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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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오지랖의 화신, 참견쟁이.
어? 지금 은근슬쩍 욕하는 것 같은데? 이번 메인 무슨 빌드업만 잔뜩 하고 하나도 해결되지 않았는데? 아, 어떻게 이것만 하고 끝나. 하, 너무 재밌다.